건강한 삶의 비밀. 장수국가의 특징. 일본 오키나와. 평균 수명 여성 87세, 남성 80세. 최대 수명 116세, 기네스북 공식 기록 최고령 122세. 식습관 채식 위주의 식단, 콩 발효 식품 나토, 미소 섭취 소식. 생활 습관 규칙적인 생활, 적당한 운동, 긍정적인 마음가짐. 문화 공동체 의식, 가족 간 유대감. 이탈리아 사르데냐. 평균 수명 여성 86세, 남성 81세. 최대 수명 110세 이상, 공식 기록 최고령 112세. 식습관 지중해 식단 채소, 과일, 올리브 오일, 생선, 레드와인. 생활 습관 활동적인 생활, 규칙적인 수면, 스트레스 해소. 문화가족 중심 문화, 공동체 활동. 코스타리카 니코야. 평균 수명 여성 82세, 남성 77세. 최대 수명 107세, 공식 기록 최고령 107세. 식습관 전통적인 식단 콩, 옥수수, 채소, 과일 소식. 생활 습관 규칙적인 생활, 적당한 운동, 긍정적인 마음가짐. 문화가족 중심 문화, 공동체 활동. 그리스 이카리아. 평균 수명 여성 85세, 남성 80세. 최대 수명 100세 이상, 공식 기록 최고령 105세. 식습관 지중해 식단 채소, 과일, 올리브 오일, 생선, 허브차. 생활 습관 활동적인 생활, 규칙적인 수면, 스트레스 해소, 문화 공동체 문화, 느린 생활 방식. 미국 로마린다. 평균 수명 여성 86세, 남성 82세. 최대 수명 100세 이상, 공식 기록 최고령 108세. 식습관 채식 위주의 식단, 견과류 섭취. 생활 습관 규칙적인 생활, 적당한 운동, 금연, 절주. 문화 종교적인 신념, 공동체 활동. 장수식품의 특징. 채소와 과일. 항산화 성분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 비타민과 미네랄 신체 기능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 공급. 식이섬유 소화 촉진, 혈당 조절, 콜레스테롤 감소. 통곡물. 식이섬유 소화 촉진, 혈당 조절, 콜레스테롤 감소. 비타민과 미네랄 신체 기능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 공급. 콩류. 단백질 근육 생성 및 유지. 식이섬유 소화 촉진, 혈당 조절, 콜레스테롤 감소. 이소플라본 여성 호르몬 유사작용. 견과류. 불포화 지방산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 심혈관 질환 예방. 비타민과 미네랄 신체 기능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 공급. 생선. 오메가-3 지방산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 심혈관 질환 예방. 단백질 근육 생성 및 유지. 발효식품. 프로바이오틱스 장 건강 증진, 면역력 강화. 비타민과 미네랄 신체 기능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 공급. 결론. 장수 국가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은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생활습관, 긍정적인 마음가짐, 그리고 공동체 활동입니다. 장수식품은 항산화 성분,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